안녕하세요. 포토퍼니아 합, 사진 합성하는 것 해보겠습니다. 포토퍼니아 F, P F 이 앱을 터치를 하시고 카테고리에다가 탭에다 놓고 맨 상단에 돋보기가 보이나요? 돋보기에서 음, 뉴욕 거리, 여기서 뉴, 뉴욕 거리를 해볼 거예요. 뉴욕 거리가 두 가지가 있네요. 그러면 여기 아, 뉴욕의 거리와 뉴욕 거리가 있네요. 뉴욕 거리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 칸을 터치를 하시면 두 번째 녹색이 갤러리입니다. 갤러리에서 음, 사진을 하나 가지고 와야 되겠죠. 여기서 이 사진을 중심을 이렇게 맞춰서 오케이 합니다. 그리고 상단에 또 오케이 터치를 하십니다. 기다리셨다가 얘가 딱 멈출 때 이 아래 화살표 있네요. 이거 터치하면 갤러리에 저장이 되고요. 이 닭발 모양 공유는 여기서 바로 공유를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렇게 가서 공유하는 거죠. 네, 여러분들 많이 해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